최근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동결하면서 이제 내 이자가 조금은 줄어들겠거니 했는데 실상은 거꾸로입니다.
돈나니머스, 이렇게 금리가 자꾸 오르는데 대출받아서 꼬마 빌딩 사는 건 힘들 것 같아. 뭐 다른 방법 없을까?
너가 지금 말하는 것은 레버리지 투자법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 투자법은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가능했던 투자 방법이었지. 너도 알다시피 이천이십이 년 예상을 상회하는 금리 인상으로 고금리 시대가 되어버려 레버리지 투자법은 적합하지 않는 투자 방법이 되어버렸어.
뭐야, 넌 돈도 안 빌려준다고 하고 레버리지 투자법도 적합하지 않다고 하고 나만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아닐 텐데. 강남의 꼬마 빌딩 매매는 계속 일어나고 있잖아? 그럼 그 사람들은 어떻게 구입하는 거야?
지금은 고금리 시대이니까 최소 자본금 오십 퍼센트를 가지고 투자들을 하고 있어.
뭐라고? 나 십오억밖에 없는데 그럼 삼십억짜리 꼬마 빌딩을 사라는 거야? 강남에 삼십억짜리 꼬마 빌딩 없다며. 그럼 다들 오십억 이상 현금을 가지고 있다는 거야?
이렇게 고금리 상황에서도 꼬마 빌딩을 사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일까? 그 사람들은 다들 엄청난 현금을 들고 있는 사람들일까? 지금 고금리에 투자 심리가 위축되어 있어 현 시장을 대부분 사람들은 난세라고 생각할 거야. 그런데 이런 말이 있지. 난세에 영웅이 난다. 오늘은 이 말에 대해 이야기해 줄게. 자, 돈이 있어도 투자를 못하는 우매한 일반인들은 절대 할 수 없는 스마트한 사람들의 투자 방법을 알려줄게. 그 스마트한 사람들은 현금을 많이 가지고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야. 고소득 전문직에 있는 사람은 모아둔 큰 현금이 없어도 월 수익이 있으니까 미래를 위해서 투자를 과감히 하더란 말이지.
야, 무슨 말이야? 도무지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그러면 내가 지금 백억짜리 꼬마 빌딩을 한다고 가정하고 브리핑 좀 한번 해봐.
아 참, 별걸 다 시킨다. 너가 백억짜리 빌딩을 산다 가정하고 이야기해볼게. 자, 일단 너는 약 삼십억이 필요해.
삼십억? 나 지금 십오억 있는데. 에이씨, 돈나니머스한테 무조건 십오억은 빌려야지. 됐고, 계속해봐.
칠십억을 대출로 진행한다 하고 최근 대출이자 오 점 삼 퍼센트, 그럼 월 삼천백만 원 정도 이자를 내야 해.
뭐? 월 삼천백만 원이나 이자를 내라고? 돈나니머스 좀 깎아줘.
내가 은행이니? 내가 어떻게 깎아줘? 그렇지만 너는 지금 월 임대료를 생각하지 않고 있는 거야. 상품성 있는 강남 꼬마 빌딩의 평균 수익률이 이 점 오 퍼센트인데 백억 기준 보증금 삼억에 월 이천만 원이면 수익률 이 점 오 퍼센트가 되거든? 그럼 아까 월 삼천백만 원 이자에서 월 임대료 이천만 원을 빼면 너가 부담해야 할 금액은 월 천백만 원이란 말이지.
월 천백만 원씩 내 돈을 꼬라박으라고? 그럼 일 년이면 얼마야? 일억 삼천이백만 원? 요즘 트렌드는 삼 년 정도 가지고 있다 파는 거라고 하던데 삼 년이면 헐, 삼억 구천육백만 원인데 야, 거의 사억이잖아. 총 사억을 내 돈을 더 꼬라박으라고?
삼 년에 사억? 여기서 너가 불인이인 게 티가 나는 거야. 너가 삼 년 사억 쓰고 얼마를 벌 수 있는지 생각해 봤니? 아까 내가 스마트한 사람들의 투자 방법을 알려준다고 했지. 고소득 전문직 스마트한 사람들은 자신의 소득 일정 비율 약 삼십 퍼센트 정도를 이자로 내면서 투자를 하고 있어. 즉, 아까 삼 년에 사억을 더 부담해야 한다고 했잖아. 그런데 삼 년 뒤 자산 가격이 사억 부담에 영을 하나 더 붙여 사십억 상승해 있다면 어떻겠니?
뭐? 사십억? 진짜? 진짜야?
부린아, 그런데 영을 하나 붙여 사십억. 그럼 그 꼬마 빌딩은 백사십억이 된 것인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거기에 물건에 따라 일 점 일, 일 점 이, 일 점 삼, 최대 일 점 오까지 곱하면 삼 년 뒤 구입한 꼬마 빌딩의 시장 가격이 되어 있을 거야.
백사십억에 최대 일 점 오까지 곱하면 이백십억? 그러면 추가 사억의 이자 감당만 할 수 있다면 삼 년 뒤에는 약 백십억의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다는 거네? 올레!
돈나니머스의 팁, 난세의 영웅이 난다. 스마트한 사람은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 투자 심리가 얼어붙어 조율이 당연시되는 시장이 너가 꼬마 빌딩을 구입하기 적기라는 말이고, 지금 시기 구입한 빌딩은 네 인생의 영웅이 되어줄 거야. 월수익 오천 이상 형한테 전화해라.
야, 잠깐! 나 월 오천만 원 못 버는데? 그럼 난 어쩌라는 거야?
월 오천만 원 못 버는 불행이들, 다음 편을 기대해.